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상승 흐름으로 가는 듯 했지만 큰 추세 때 하단 영역에 부딪히면서 이렇게 밀려버린 상태다 보니까 추가적인 하락도 염두에 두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부터 드리고요. 이렇게 누르고 그리고 큰 추세대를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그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그은 이 추세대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 열려 있는 게 되겠죠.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이전에 한번 지지대를, 그 추세대를, 하단 추세대를 깨고 내려왔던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깨고 내려올 때 사실 조금 더 공포 심리가 심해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렇지만 뭔가 스프링처럼 튀어오른다라고 하죠. 여기서 하단에서 이전 전저점을 이렇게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때 힘이 조금 더, 각도 자체가 훨씬 각도가 강하고, 그만큼 상승에 대한 힘도 더 있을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 하단 추세대를 내려오고 있지만 이렇게 바로 쭉 깨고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잠깐 내려오다가 다시 살짝 지지받는 흐름 보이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깰 수도 있겠죠. 깬다라고 했을 때는 밑으로 16,200원 가격을 먼저 참고를 해보시고요. 여기를 지지받지 못하고 깨뜨린다면 14,000원과 11,700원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000원, 11,700원 가격까지 깨고 내려온다면 여기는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보기는 어려운 자리가 아닌가. 왜냐하면 지금의 어떤 심리 자체가 지금 이렇게 박스를 가지고 가는 형태잖아요. 그런데 이 박스에서 레벨 다운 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한마디 더 떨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주봉에서 보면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여기 거래량을 깨지 않고 이렇게 심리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잠깐 깨는 건 괜찮아요. 잠깐 하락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들어 올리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깨고 내려오는 상황은 이렇게 한마디 더 떨어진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한 그 매수 매도의 다툼이 새로운 공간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11,700원, 물론 11,700원까지 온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근데 12,000원, 11,700원 구간까지 접근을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들어 올려주는 흐름, 그 부분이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좀 주절주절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렇지만 11,700원보다는 좀 더 위쪽에 14,000원 구간에서 지지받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이전에 그 저점인 15,400원을 완전히 후드려 깨는 것보다는 일정 부분 깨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예, 그런 흐름을 예상을 해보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더라도 13,800원, 14,000원에서 지지를 받고 여기 다시 저항대가 있으니까 살짝 저항을 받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전 저점을 깨고 내려왔으니까 살짝 이런 식으로 저항 받더라도 다시 이렇게 올려준 흐름. 그럼 위쪽에 목표가를 13,800원, 14,000원에 지지받는다면 저는 위쪽으로 우선 18,200원까지 가격을 말씀을 드리고요. 18,200원을 돌파를 했을 때 20,500원과 22,500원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